자, 이거는 gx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가, 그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. Gx 그래프를 어느 정도 그릴 수가 있다면 이거 엄청 쉽게 풀 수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거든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'0은 0, f'2도 0이다. 3차 함수. 그럼 f'x는 간단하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네. 최고차항의 계수 3이 될 거고 x에 x 빼기 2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된다, 이런 뜻이 될 거라고. 그럼 그래프 개형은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. 여기가 0, 함수값 모르니까 f0, 요 극소에 해당되는 지점이 2, f2라고 쓸 수 있다, 이 말이 된 거야. 됐죠? 이걸 가지고 gx 그래프를 그릴 거야. 자, gx 그래프라는 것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어떻게 하자 그랬어요? Fx를 그대로 할 건데 f0을 빼재. 그럼 fx라는 거에서 f0을 빼자. 그럼 이 점이 뭐가 되자? Y값이 0이 되게 만들어라, 이런 뜻밖에 안 되는 거라고. 그러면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지. 요렇게 생긴 건데 어디만 그려야 돼? 0보다 작거나 같은 것만. 여기만 그려줘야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됐나요? 그 다음에 0보다 클 때는 요런 녀석을 그리래. 자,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. F의 x라는 것이 있는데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p만큼 옮겨라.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fp만큼 옮겨라. 요렇게. 맞나요? 그럼 임의의 점, 여기가 만약에 p, fp라고 잡았다라고 했을 때 얘를 어디로 가라? 원점으로 보내라는 뜻밖에 안 되는 거야. 그럼 얘가 원점으로 가는, 이쪽으로 가는 뒷부분 그래프를 그대로 그려 넣어라, 이 말밖에 안 된다는 뜻이 되겠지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뜻인 거야. P가 이쪽에 있으면 그냥 요 뒷부분 그대로 훅 그려 넣으면 끝난다, 이런 뜻인 거라고. 자, 그럼 GX가 대략적으로 이해가 됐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첫 번째 P가 1이라면 여기 흰색 그래프 따라가면 된다는 뜻인 거야. 여기를 1이라고 대충 볼 수가 있잖아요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그려졌다. G'의 1은 0이다. 그럼 이 지점이 1이었는데 이게 원점으로 갔으니까 2였던 거는 여기 1, 뭐시기로 갈 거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미분계수가 0이다. 참이다.
니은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양수, 요쪽에 있는 점들 중에서 어디를 원점으로 보냈을 때 이 접선 기울기가 0이잖아. 접선 기울기가 0이 되는 건 여기 2 하나밖에 없잖아요. 그럼 이 녀석이 p일 때 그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니까 미분 가능하게 하는 거는 단 하나다. 맞다라는 뜻입니다. 세 번째, p가 2보다 크거나 같다면 2보다 크거나 같은 여기 어딘가에 있다라고 하면은 이 초록색처럼 이렇게 갑자기 착 치고 올라가는 요 점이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될 거다라는 뜻이 되겠죠. 그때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요래 올라가서 뭐 1이 될 때까지 적분값은 0보다 크거나 같으냐라고 물어봤어요. 자, 이쪽 그래프 개형과 이쪽 그래프 개형과 이쪽 그래프 개형이 어때요? 똑같을 거다 이 말 아니야. 그쵸? 똑같다면 양쪽 똑같으니까 여기랑 여기랑 똑같으니까 2일 땐 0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, 조금 더 위로 올라갔다면 이쪽 그래프가 원래 거보다는 더 크게 올라가는 거잖아. 그럼 더 많이 올라갔을 거다 이 말이겠죠? 그럼 이쪽 넓이라고 하는 것이 이쪽 넓이보다는 더 클 수밖에 없겠지. 맞나요? 그래서 0보다 크다가 성립이 되더라. 그래서 5번이 된다는 거예요.